안녕하세요. 천기의 흐름을 읽어 삶의 지혜를 나누는 여러분의 운세 동반자 천기로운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칠 년에 태어나신 우리 닭띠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운세를 자세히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칠월 이 중요한 시기에 우리 닭띠 여러분들의 건강, 인간관계, 이동, 재물, 그리고 모두가 궁금해하시는 로또운까지 세세하게 들여다볼 것입니다. 또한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행운의 날, 주의할 날, 행운의 번호, 그리고 작은 팁들까지 아낌없이 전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보시고 귀중한 정보 꼼꼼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시는 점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아래 댓글로 생년월일과 소망을 남겨주세요. 저희 천기로운은 매주 토요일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축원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작은 손길이 저희 천기로운이 더 정성스러운 기운을 모아 여러분께 돌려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총운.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 여러분은 젊은 시절부터 강한 책임감과 실용적인 사고로 가족과 조직을 든든하게 지켜온 분들입니다. 겉으론 단단하고 이성적으로 보이지만 그 안에는 자존심과 감정이 깊게 자리 잡고 있어서 때론 표현보다 참고 견디는 것을 우선적으로 선택해 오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우리 닭띠분들께는 삶의 균형을 되찾고 감정의 결을 다시 세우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머리로는 이해했지만 마음으로는 받아들이지 못했던 일들, 혹은 오래 미뤄뒀던 개인적인 결정을 조용히 마주하게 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보다는 내면에서 조용히 작동하는 심리적인 전환이 중심이 됩니다. 이제는 내 마음을 조금 더 챙겨도 괜찮겠다 하는 생각이 들 수 있고, 실제로도 나를 위한 선택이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동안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서 했던 선택들이 어쩌면 무의식적으로 나 자신을 뒤로 밀어낸 건 아니었는지. 이번 칠월은 그 부분을 조심스럽게 되짚어보면서 자기 회복의 기운을 맞이하는 시기입니다. 또한 칠월 중순 이후부터는 마음속에서 얽혀있던 불안이나 걱정이 하나둘씩 정리되며 일의 흐름도 차분하게 풀리기 시작합니다. 작게는 일상에서의 불편함, 크게는 사람과의 거리감이나 오해 등이 조금씩 풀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 먼저 감정을 정돈하고 나를 돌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번 달은 내가 나를 이해해주는 시기, 즉 자기 공감과 회복을 위한 시간입니다. 타인의 기대나 시선에 흔들리기보다는 지금 이 선택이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가를 기준으로 생각해 보신다면 훨씬 편안한 마음으로 칠월을 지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어서 건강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건강운. 우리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분들은 젊은 시절부터 정말 부지런히 살아오셨죠. 스스로 아프다는 말보다 조금 피곤해라는 말로 버텨온 시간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소화기 계통, 허리, 관절, 그리고 순환기 건강입니다. 먼저 소화기 건강은 이번 달 가장 민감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더운 날씨 속에서 찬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무심코 드시게 되면 속 쓰림이나 더부룩함, 식욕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위염이 있으셨거나 장 기능이 약하셨던 분들은 식습관을 규칙적으로 유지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허리와 무릎 관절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갑작스럽게 무리를 하게 될 경우 관절 통증이 심해질 수 있으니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온찜질을 습관처럼 해주시는 것이 도움됩니다. 평소 허리 디스크나 무릎 통증을 경험하신 분들은 의식적으로 자세를 곧게 하려고 노력하시고 오래 서 있거나 구부정한 자세를 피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혈액순환 문제도 이번 달에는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특히 손발이 차거나 다리 저림, 두통 같은 증상이 있다면 짧게 산책을 다녀오시는 것도 좋고 반신욕이나 가볍게 오 분 명상을 하시는 것도 몸의 흐름을 유연하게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건강과 관련해 기억하시면 좋은 날짜를 안내해 드릴게요. 메모 준비되셨다면 영상 잠깐 멈추시고 기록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달 건강 기운이 좋은 날은 칠월 육일, 십팔일, 이십칠일입니다. 이날은 건강검진 예약이나 운동 루틴을 시작하기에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또는 새로운 건강 습관을 도입하시기에도 적절한 날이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주의가 필요한 날은 칠월 삼일, 십오일, 삼십일입니다. 이날은 체력 저하나 감정 기복이 커지기 쉬운 날입니다. 무리한 일정보다는 휴식과 수분 보충, 숙면에 더욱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칠월 건강운의 핵심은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일상에 녹이는 것입니다.
하루에 십 분 걷기, 저녁마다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아침에 한번 크게 심호흡하기 등 간단한 운동 습관만으로도 건강 흐름이 훨씬 안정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조금이라도 몸이 불편한 느낌이 든다면 소홀히 여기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이번 칠월 닭띠 여러분의 건강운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지혜입니다. 다음은 관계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관계운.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분들은 평소의 말투는 단단하고 단호해 보여도 속정이 깊고 책임감이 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타인을 향한 마음이 클수록 오히려 표현이 더 거칠어지거나 때론 내가 괜한 말을 했나 하고 자신의 마음이 더 상하는 경우도 많으셨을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관계의 흐름은 내 마음을 좀 더 유연하게 표현해보자는 기운으로 흘러갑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가족, 가까운 지인, 그리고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작은 오해나 엇갈림이 생기기 쉬운 시기입니다. 의도가 좋았더라도 상대방이 내 말을 곡해해서 받아들이거나 말 한마디가 지나치게 무겁게 들릴 수 있는 흐름이 강합니다. 이럴 땐 굳이 설명하려 들기보다는 그땐 내가 조금 서툴렀네, 내가 잘못 알아들었나 봐요 같은 부드러운 한마디가 상황을 풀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닭띠분들의 진심은 조금만 말의 온도를 낮춰 표현하면 훨씬 더 따뜻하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떻게 몰라줄 수 있지? 하는 섭섭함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은 가족 간의 관계가 멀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오랜 시간 서로 간에 표현하는 방식이 달랐기 때문에 생긴 표현의 엇갈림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거창한 대화보다 그냥 같이 밥 한번 먹자, 요즘 어때? 같은 일상적인 소통이 더 큰 울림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내 마음을 한 번 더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이번 칠월은 새로운 인연보다는 이미 알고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정비하거나 오래된 인연과 조용히 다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옛 친구나 이전 직장 동료들과의 단절되었던 관계에서 예상 밖의 따뜻함이 느껴질 수 있으니 가벼운 안부 인사부터 시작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관계운상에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은 칠월 칠일, 십칠일, 이십오일입니다. 이날에는 소통이 부드럽게 이루어지고 마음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흐름이 강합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분께 문자를 보내거나 소소한 모임을 가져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주의가 필요한 날은 칠월 오일, 십이일, 이십팔일입니다. 말이 예민하게 받아들여지기 쉬운 날입니다. 중요한 회의나 진지한 대화는 피하거나 메시지를 보낼 때 한 번 더 읽어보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이번 칠월 닭띠와 궁합이 좋은 띠는 소띠와 뱀띠입니다.
이분들과의 대화나 협력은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현실적인 조언을 주고받기에 좋은 시너지로 작용합니다. 반대로 토끼띠와 개띠분들과는 이번 달에 감정적인 충돌이 생길 수 있으니 너무 가까이 하기보단 자연스러운 거리두기를 유지하는 것이 원만한 관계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관계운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이 건강하고 평화로운가 하는 것입니다. 굳이 말로 다 풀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 내 진심 하나면 충분한 시기로 보시면 좋습니다. 이제 이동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동운. 혹시 요즘 들어 환경을 좀 바꾸고 싶다, 답답한 기운을 환기시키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것은 지금 여러분 안에 있는 변화의 기운이 서서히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닭띠 이동운은 실제 움직임보다는 준비와 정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또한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앞으로의 방향성을 점검하고 삶의 구조를 정비하는 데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주거지나 사무공간 혹은 매장의 위치를 옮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셨다면 이번 칠월에는 충동적인 결정은 피하고 조건을 꼼꼼히 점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사 날짜나 계약 조건은 가능한 한 신중하게 여러 번 검토하시고 특히 내 마음이 편안한가를 판단 기준으로 삼으시는 것이 이번 달엔 가장 중요합니다. 겉으로는 좋아 보이는데 마음이 자꾸 망설인다면 그건 무시해서는 안 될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큰 이동을 고려하시기보다는 짧은 외출이나 짧은 여행, 특히 산책, 자연 속의 산사나 시골 방문처럼 마음의 흐름을 안정시켜줄 수 있는 움직임이 이번 달 닭띠에게 좋은 작용을 합니다. 답답함이 느껴진다면 굳이 멀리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익숙한 곳이라도 햇볕이 드는 거리, 오래된 찻집, 편안한 공원 벤치 하나면 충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칠월 닭띠에게 비교적 좋은 기운이 흐르는 방향은 동쪽입니다. 특히 집이나 사무실에서 동쪽 방향으로 창이 나 있거나 출입구가 있는 경우 작은 환기나 재배치만으로도 기운을 바꿔주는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이동운의 기운이 좋은 날은 칠월 육일, 십오일, 이십삼일입니다. 이날들은 소소한 외출, 계약 관련 방문, 가구 위치를 옮기기 좋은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반면 이동을 피하면 좋은 날은 칠월 사일, 십일일, 이십구일입니다. 이날은 예상치 못한 변수나 지연, 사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는 날이니 중요한 일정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움직이는 달이라기보다 움직이기 전 점검하는 시기입니다. 바쁘게 다니기보다 지금 이 자리가 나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돌아보고 어디로 가야 할지보다 왜 가야 하는지를 먼저 떠올려 보는 것이 이 시기의 핵심입니다. 천천히 하지만 정확하게 준비하신다면 다가오는 팔월 이후 닭띠 여러분에게는 훨씬 수월하고 순조로운 변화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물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물운. 우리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 여러분은 평소 실속을 중시하면서도 한번 결정한 일에는 끝까지 책임을 지는 성향이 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돈에 대해서도 단순히 많고 적음보다 이 돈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를 늘 고민하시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재물운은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나뉩니다. 첫째, 가진 것을 지키고 정리해야 하는 기운. 둘째, 흐트러진 재정 구조를 다시 세우는 기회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번 달은 수익을 늘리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지출을 효율화하고 기존 자산을 정비하는 것이 재물운의 핵심입니다. 특히 기존에 해오던 일 속에서 지금보다 더 나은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를 고민해 보신다면 예상치 못한 절감 포인트나 숨겨진 이익 구조를 발견하게 되는 흐름이 있습니다. 칠월 중순 이후에는 친한 사람의 권유로 갑작스러운 투자나 지출을 하게 될 가능성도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엔 재물운의 흐름이 다소 불안정하기 때문에 특히 부동산, 고가의 제품 구매, 보증을 서는 일 등은 반드시 여러 번 확인하시고 꼭 전문가의 의견을 들은 뒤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재물 기운이 강한 날은 칠월 팔일, 이십일, 이십사일입니다. 이날들은 재정 점검, 예금 적금 계획 수립, 세금 보험 정리, 계약 검토에 좋은 기운이 흐르는 날입니다. 반대로 주의가 필요한 날은 칠월 삼일, 십이일, 삼십일입니다. 이때는 예기치 못한 지출, 과소비, 실수로 인한 손해가 발생하기 쉬운 날입니다. 중요한 금전 거래는 가급적 피하시고 냉정하게 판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예전에 미뤄뒀던 미수금, 돌려받지 못한 돈이나 정산이 안 된 금액을 다시 꺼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동안은 그냥 흐지부지 지나간 일이라 여겼던 부분에서 의외로 금전적인 회수가 이뤄질 가능성도 보입니다. 이번 달엔 가족 간 금전 거래는 특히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구두 약속은 피하고 가능하면 문자나 간단한 메모라도 남겨두시는 것이 갈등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리하면 칠월은 무리한 확장보다는 내실 다지기가 핵심입니다. 큰 수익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새는 돈을 막는 것이 오히려 남는 장사가 되는 시기이니 이 부분에 조금만 신경을 쓰신다면 다음 달부터의 재물운 흐름이 훨씬 수월하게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기다리시는 로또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또운. 혹시 요즘 들어 자꾸 눈에 들어오는 숫자가 있다거나 괜히 편의점에 들렀다가 로또 용지가 눈에 밟히는 느낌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칠월의 기운이 닭띠 여러분에게 보내는 숫자 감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우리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분들에게 있어 정확한 계산보다는 직관이 더 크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왜인지 끌리는 숫자가 평소보다 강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로또에 큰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 이번 달만큼은 딱 한 번만, 딱 한 장만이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단 여러 장을 사거나 조합을 복잡하게 계산하는 방식보다는 그날의 기분이나 떠오르는 이미지, 문득 지나간 숫자에 귀 기울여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번 달 숫자감이 예민해지는 날은 칠월 육일, 십구일, 이십칠일입니다. 이날들은 직감이 유독 예리해지고 무심코 본 번호나 지나치듯 들은 숫자가 강하게 끌릴 수 있는 날입니다. 꼭 로또를 구매하지 않더라도 떠오른 숫자를 적어두거나 기록을 남겨두시면 그 자체가 운의 흐름을 포착하는 감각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칠월 닭띠분들께 좋은 기운의 흐름이 있는 숫자들은 사 번, 구 번, 십일 번, 십칠 번, 이십팔 번, 삼십구 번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 기회, 전환점의 상징적인 기운이 깃든 흐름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구 번과 십칠 번은 최근 정체되었던 에너지를 움직이게 해주는 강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달 닭띠분들께 좋은 로또 구매 장소는 예전에 자주 가던 단골 편의점, 오래된 상점 또는 버스 정류장 근처 가판대처럼 익숙하고 편안함을 주는 곳입니다. 너무 멀거나 특별한 곳보다는 늘 지나던 길에 조용히 자리 잡은 익숙한 장소가 오히려 더 강한 기운을 품고 있는 시기입니다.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로또를 단지 당첨을 위한 도구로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로또는 우리가 잠시 잊고 지내던 기대감이나 스스로에게 주는 보너스 같은 설렘으로 여기시는 것이 오히려 운의 흐름을 더 자연스럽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기분이 괜찮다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한 장을 꺼내드는 순간 그 하루는 이미 행운의 날이 될 겁니다. 이어서 이번 달의 재물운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생활 속 실천 팁을 알려드릴게요. 실생활 팁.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스스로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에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 소품 하나만 더해주신다면 이번 칠월의 재물운은 더욱 안정적으로 흐르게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닭띠분들께 좋은 색상은 진회색과 짙은 남색입니다. 이 두 가지 색은 재물의 흐름을 단단하게 잡아주고 지출의 균형을 돕는 안정된 기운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옷, 가방, 지갑, 수건 등 일상적인 소품에 이 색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지갑의 안감이나 카드 지갑, 열쇠고리, 스마트폰 케이스처럼 늘 가지고 다니는 물건에 이 색을 더하면 훨씬 강한 에너지 보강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소품의 소재들을 살펴보면 이번 달엔 금속 재질보다 나무 재질이 우리 닭띠분들에게는 더욱 안정적인 기운을 줍니다. 예를 들어 나무 열쇠고리, 원목펜, 나무 소재 명함집 또는 오래된 나무빗 등 작은 소품이라도 자연적인 기운이 깃든 물건을 가까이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예전에 선물 받았던 원목 소품나 오래되어 입고 있던 나무 장식이 있다면 이번 달에 다시 꺼내어 사용해 보세요. 그 속에 시간이 깃든 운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번 칠월 닭띠분들의 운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소품들의 위치는 오른쪽 공간입니다. 예를 들어 지갑은 가방 속 오른쪽 칸에 넣으시고 열쇠고리는 오른쪽 주머니에, 행운을 부르는 소품은 책상 위 오른쪽 또는 침대 옆 오른쪽 공간에 배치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는 명리학적으로 재물이 들어오는 문이 오른쪽에서 열린다고 보기 때문에 작은 위치 이동만으로도 기운의 방향이 확 바뀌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소품을 새로 사시거나 비싼 장식을 갖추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내가 좋아하고 익숙하며 편안한 물건이라면 그건 이미 최고의 행운 아이템입니다. 이번 달 행운을 더하는 소품의 핵심은 과하게 꾸미는 것보다 익숙함 속에서 기운을 살리는 것입니다. 정리되지 않았던 지갑 속 명함 하나, 묵혀두었던 장식 하나를 다시 꺼내는 일만으로도 재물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십칠 년생 닭띠 여러분을 위한 운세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제는 조금 여유를 가져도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 자체로 이미 좋은 기운이 여러분 곁에 머물고 있는 증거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닭띠 운세 잊지 마시고 필요할 때마다 반복해서 보시면서 좋은 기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좋은 기운의 흐름에 올라타신 겁니다. 여러분의 생년월일과 소망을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매주 토요일 소망을 남겨주신 분들을 위해 정성을 담아 축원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따뜻한 마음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사랑 표현이 제가 더 큰 행운을 빌어드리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고정 댓글에는 함께 보면 좋은 천기로운 영상들도 링크해 둘게요. 그럼 다음에 더 따뜻하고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닭띠 구독자님들의 하루하루가 평안과 행운으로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 천기로운 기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